트럼프 정책 수혜주 먼저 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트럼프 정책의 수혜주에 앞서서 이걸 좀 먼저 말씀드리자. 제가 이제 트럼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이거는 살짝 좀 짧은 간식 같은 느낌으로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요 뉴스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요 뉴스 보신 분들. 어차피 이번에 나스닥 빠져봤자 오 퍼센트 빠지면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저도 어 지금 이만큼 그 중국이 미쳐 날뛰고 있어요. 이만큼. 따단. 요게 딱 그 제가 딱 이 뉴스를 보자마자 제가 느낀 거는 뭐냐 그러면은, 그만큼 지금 세상에 정보 유통 속도가 빠르다. 맞죠? 요거는 모두가 동의를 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고, 그리고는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또 어찌 보면은 그 돈 냄새라고 하는 상품성이라고 하는 이거를 또 귀신같이 냄새를 맡아서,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전 세계에 소위 말하는 자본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자본주의 사니까 자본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데, 자본이라고 하는 걸 가장 잘, 두루, 잘 다루는 민족이 누구냐 그러면은 자본을 가장 잘 다루는 두 민족이 있어요. 그 두 민족이 유대민족이랑 그 다음에는 화교예요. 중국인들. 우리가 지금이야 중국 공산당이고 뭐 맨날 저 뭐 뭐 뭐 동북공정에 그 뭐 김치를 자꾸 뭐 저거로 뭐 이렇게 뭐 얘기 갖다 붙이고 한복을 또 저걸로 갖다 붙이고 하니까 이, 이 근본 없는 새끼들이 이러는데, 우리가 라떼는 말이야, 어렸을 때 말이야, 옛날에 그 고려시대나 조선시대 이렇게 사극이 있을 때 항상 사극에 등장하는 하나의 캐릭터가 있었습니다. 누구냐 그러면은 다들 기억할 거예요. 왕서방. 언제나 거의 똑같은 이미지였죠. 여기 약간 이게 약간 뭐 무슨 수염이라 불러야 되냐, 요상한 수염 하나 붙이고, 그리고는 모자 이렇게 하나 삐딱하게 쓰고 빨간 옷 입고 맨날 말은 어, 아 이거 싸다 해 이러면서. 근데 이게 과거에서부터 우리 민족 바로 옆에 있는 어찌 보면은 장사꾼이라는 거였거든요. 장사꾼 이미지입니다. 근데 그만큼 장사를 잘해요. 실제로 동남아시아를 가더라도 자본은 일본계 자본이 이 차 대전 이후에 투입돼가지고 동남아시아에 인프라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일본, 일본계 자본으로 인프라가 많이 깔려있지만, 실제로 장사하시는 분들 중에서 돈이 많으신 분들, 큰 가게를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화교예요. 유럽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화교가 돈을 잘 벌어요. 그리고 우리 월스트리트에 있는 헤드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 유태계 자본이라고 말 많이 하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자본주의에서 계속 말씀드립니다. 우리나라는 중국을 되게 무시하는 경향도 있고, 뭐 중국에 뭐 어찌 보면은 그 우리나라와 충돌하는 국민성 때문에 싫어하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근데 이런 거 딱 보자마자 우리는 우리나라에서 과연 이 생각을 한 사람이 있을까요? 라는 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약간 근본적인 원초적인 그런 의문이 좀 들더라고. 그러니까 중국의 지금 어찌 보면은 그 경제 상황이나 중국의 이런 사회 시스템에 대해서 우리는 좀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되는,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게, 이러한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는 이게 두 시간 구 분 만에 이렇게 티셔츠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그만큼 인프라가 깔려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분명히 이런 인프라가 있긴 있지. 근데 이게 유통되고 온라인 쇼핑몰 올라가서 테무에서 바로 팔리고 바로 거기서부터 배송이 시작되는 그 부분은 우리나라에서 못 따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지적재산권 기준일 수도 있어요. 지적재산권에 대한 그 약간 그 이게 뭐 관념이 좀 약하니까, 특허나 저작권이나 초상권에 대한 관념이 약하기 때문에 뭐 이런 일이 중국에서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쨌든 저쨌든 이걸 에이아이로 얼굴을 변형하고 그냥 이미지를 변형해서라도 쓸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저는 이걸 딱 보자마자 야, 중국이라는 국가 혹은 중국이라는 시스템 자체를 우리가 여전히 너무 무시하고 있다 라는 생각이 드는 그 뉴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좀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거는 또 테무기 때문에 지금 테무가 무섭다고 하는 점이 뭡니까? 테무를 무서워하는 이유는 우리나라도 지금 많이 침투해 있는데 이 전 세계에다가 지금 그냥 뿌리는 어찌 보면 하나의 거대한 마케팅 파워를 가지고 전 세계로 진출해 성공한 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유튜브라든지 페이스북이라든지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 세계를 장악한 상황에서 우리가 최근 십 년 동안을 놓고 보더라도 글로벌 기준에서 혜성처럼 떠오른 그런 어플이 있냐 그러면은 잘 없어요. 전 세계에서 지난 십 년 동안 전 세계 사람들이 엄청나게 주목하고 와 이거는 진짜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쓰는 어플이다라고 해가지고 딱 떠오르는 게 뭐예요? 틱톡. 그 다음에 최근에 언급되고 있는 테무. 그리고는 뭐 있어요? 그나마 지피티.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놓고 보실 때 기존의 유튜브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 지배하고 있는 왓츠앱이라고 하는 그런 애들이 지배하고 있는 그 시장에 카카오도 진출 못했어요. 네이버도 진출 못했어요. 쿠팡도 우리나라에서만 하고 있어. 각 지역별로는 뭔가가 등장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이게 깔리면서 전 세계적인 이슈를 만들어낸 그런 슈퍼앱이라고 부르는 혹은 전 세계 사람들한테 완전히 알려져 있는 그냥 뭐 대중적인 완전 ordinary한 그런 어플이라고 하면은 없습니다. 우리 지금 스노우라고 하는 이 필터 있는 사진도 우리나라 사람만 쓰잖아. 없어요. 그러니 이런 걸 놓고 보시면은 이게 뭐 틱톡도 마찬가지고 테무라고 하는 그 틱톡이 숏폼이라는 거를 아예 그냥 새로 만들어낸 거고, 테무 역시도 중국의 인프라를 전 세계로 수출하고 있는 거잖아. 미국이 정말 대단한 국가지만 미국이 지금 전 세계에다가 뿌린 거는 최근에 전 지피티 말고는 우리 large language model이라고 하는 에이아이라고 하는 저거 말고는 저는 딱히 떠오르는 게 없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지금 중국의 경쟁력이라고 볼 수 있는 대목이거든요. 다른 나라는 다 실패했잖아. 다 지금 성공한 게 없잖아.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서는 조금 지금 우리가 뭐 너무 중국을 좀 이렇게 좀 아래로 보고 있으니 저 이, 이 뉴스 딱 보자마자 아 이게 이 정도인가 싶은 생각도 들고, 그 다음에는 또 한 가지, 자, 오늘 중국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좀 드리려고 이것저것 많이 갖고 왔는데, 지금 명품 업체들 유럽에서 주가 지금 다 개박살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에르메스를 제외하고는 버티는 종목이 거의 없어요. 에르메스를 제외하면은. 에르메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얘가 육 개월 일 년 놓고 보면은 얘는 그래도 버텨요. 빠지고는 있지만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브이엠에이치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그나마 얘도 지금 보시면은 얘도 그나마 이게 뭐 좀 울랑울랑해도 버티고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이거 보면은 얘는 작살나고 있어요. 버버리는. 다른 데도 지금 뭐, 뭐 버버리뿐만 아니라 뭐 프라다도 보시면은 얘도 뭐 이렇게 뭐 딱히 좋은 상황 아니고, 디올 보시면은 뭐 약간 요런 느낌. 그러니까 지금 얘네들이 지금 다 이렇게 꺾이고 있고 이제 약간 뭐 겨우 버틴다 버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 부분이 어떤 거를 우리가 좀 보셔야 되냐 그러면은 지금 실제로 딱 요거 때문이에요. 중국이 글로벌 경기 침체도 있긴 있는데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중국인들이 전 세계로 막 돈을 쓰기 시작하는 그, 그 붐에 의해 가지고 명품 시장이 엄청 성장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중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십삼억 인구라고 다들 표현을 하는데 십삼억 인구가 어마어마한 소비를 할 수 있는 이 소비력을 이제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뭐 농담 삼아 우스갯삼아 이런 얘기도 합니다. 중국인들이 어디 한 군데 꽂히면은 그 뭐 식물이나 곡물이나 그런 뭔가 동물 같은 경우에는 멸종된다. 가격이 폭등한다. 그런 얘기가 지금, 지금 농담이 아니에요. 왜냐면 십삼억 인구가 이거를 확 소비를 해버리는 거니까 중국에서 트렌드 한번 잡혀버리면은 끝장나는 거거든 이게. 그리고 그 중국 소비에 맞춰가지고 명품 기업들이 어마어마한 매출을 올렸는데 지금은 주가가 동시에 다 빠지고 있는 것도 여기 때문에, 중국이 소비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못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맨날 이제 요새는 최근에 미국 수출에 대해서만 이제 다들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 중국이 아직까지 이게 돌아서지 못하는 게 문제예요. 돌아서지 못하는 거. 이거 지금 오늘이지? 아, 어제구나. 어제 나온 뉴스예요. 중국의 경쟁 성장률 지금 사 점 칠 퍼센트로 잡는다라는 얘기 나오면서 중국이 지금 뭐 연초부터 돈도 풀고 있는데 중국 경기 성장률이 코로나 이전에는 칠 퍼센트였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중국 경제가 생각보다 지금 많이 돈을 풀어도 못 올라오고 있어요. 그럼 최근에 중국 주가 보시면은 중국 주가가 최근에 좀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최근에 중국 주가가 변동성이 꽤 커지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요, 요걸로 보자. 상해 종합지수 보시면은 얘가 좀 이렇게 빠지고 있습니다. 중국이 돈을 열심히 풀고 있는데도 고점 대비로 지금 이렇게 좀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중국 지수가 뭐 우리 코스피 지수 보셔도 안 빠지고 있고요. 뭐 지금 나스닥이 오늘은 좀 빠지고 있어도 지금 이게 뭐, 뭐 빠진 거냐 이게? 빠진 거 아니에요 이게? 길게 보시면은 빠진 거예요 이게? <laughs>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에서 오늘은 좀 이렇게 뭐, 뭐 오늘 이번 주는 좀 반등을 줬다고 하더라도 육 개월 차트 보시면은 이게 오월부터 계속 빠지고 있어요. 돈을 풀어도 내수 반등이 지지부진하다라는 거지. 그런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그렇게 되면 우리가 연결 지어 봅시다. 명품 계속 안 좋다는 소리예요. 글로벌 소비주들 계속 안 좋다는 소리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에서 중국으로 수출하는 뭐 엘지생활건강도 마찬가지고 아모레도 마찬가지고 걔네들도 반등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중국에서 만약에 예상보다 더 많은, 더 많은 돈 풀기로 소위 말하는 양적 완화를 미국의 금리 인하에 맞춰가지고 중국도 공격적으로 돈을 푼다라고 하면은 그럼 다시 중국발로 이렇게 부양책이 나올 수도 있겠지. 근데 중국이 양적 완화를 쉽사리 하지는 못한다라고들 평가를 많이 합니다. 왜냐면은 이천십일 년도에 유럽 금융위기 터지고 그 다음에 이천구 년도에 리만 브라더스 터지고 난 뒤에 중국이 돈을 엄청 풀었어요. 그러고는 이천십오 년도에 중국 내에 잠시 버블 빡 들어와가지고 중국이 한번 정신 못 차린 적이 있거든. 그러니 중국이 함부로 지금 돈을 못 푸는 이유가 돈을 풀고 있다, 뭐, 뭐, 뭐 대출 지원한다 이러는, 이러는데도 이게 무지성으로 막 돈을 찍어내는 그런 상황은 펼쳐지지 않는 게 과거에 한번 당한 적이 있어서. 그러니 중국이 지금 아주 돈을 풀고는 있는데 되게 제한적으로 돈을 풀고 있다 보니 중국 경기 힘들다라고 평가하는 글로벌 그 경제학자분들이 되게 많은 상황이고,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에서 중국으로 수출해서 이렇게 먹고 사는 애들은 안 좋죠. 그리고 중국 경기가 안 좋으면은 철강 안 좋습니다. 중국 경기 안 좋으면. 화학도 케미컬도 안 좋아요. 중국 경기 안 좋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시장에서 놓고 볼 때 뭐 미국이 중국을 규제하면서 그 반사 수혜를 받는 조선이나 방산이나 반도체 이런 애들은 어 좋다 그러고 우리나라에서 지금 오르는 종목들은 진짜 쉴 수 없이 올라갑니다. 바이오 같은 애들 중국 때린다 그러니까 뭐 그런 애들도 계속 수급이 들어오지. 근데 그렇게 놓고 보셨을 때 그냥 근간이라고 볼 수 있는 포인트 중에 뭐 케미컬이나 건설이나 철강이나 이런 애들은 건설기기도 마찬가지고 중국 좋아요 올라가는 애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애들은 이 포인트 놓고 보시면은 올해 하반기도 오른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놓고 보실 때 중국이 진짜로 지금 현재 시진핑이 하고 있는 짓거리를 보면은 중국 경기, 중국 경제에 대해서 우리가 무시하는 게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제가 앞서 뭘 말씀드렸어요? 그래도 중국의 소위 말하는 그 왕서방 기질, 과거부터 돈에 대한 이해도가 높았던 그 중국이라고 하는 그 전통적인 그런 흐름을 놓고 보시면은, 아, 요거는 우리가 중국에 대해서 공부를 생각을 좀 깊이 있게 해보셔야 되는 그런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 이걸 어떤 식으로 극복해낼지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계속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수를 지금 키우고 트럼프 때부터 쳐맞았던 거를 이제 어찌 보면은 방벽을 세우면서 지네들도 기술 개발하고 막 이렇게 뭐 돈 풀고 하면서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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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약간 퍼즐을 맞춰나가는 그런 상황인데, 당장의 반등은 아니겠지만 지금의 그 변하고 있는 그 중국의 분위기에 대해서는 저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고민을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중국 뉴스들 쭉 요새 나오는 거 보다 보니까 생각이 좀 많아지더라고. 그러니까 만약 진짜 뭐 그 우리가 그냥 우스갯소리를 얘기하는 것처럼 트럼프 당선되고 갑자기 미국에 뭐 이렇게 뭐 정치적으로 이게 혼란이 와가지고 중국이 이렇게 독립되고 중국도 갑자기 시진핑 어 이래가지고 이제 뭐 중국 분해되고 그러면은 전 세계 개판 나는 겁니다. 중국 분해되면 우리가 그냥 그냥 뭐 우스갯소리로 아이 뭐 저 일본 망해보고 뭐 북한도 망해보고 그냥 중국도 망해보면 좋겠다 라고 우리가 우스갯소리는 할 수 있겠지만 진짜 그런 일이 발생하면은 어 전 세계가 불확실성으로 전 세계 증시가 개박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이게 어찌 보면은 그 좀 이게 많이 자료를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중국에 대해서. 그러니까 중국에 대해서 좀 많이 찾아보고 많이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국이 좋아진다 그러고 중국 내에서 뭐 이렇게 삼양식품 뭐 불닭 이런 것도 유행한다 그러면은 또 뭐 우리나라 주식에서 또 좋은 모습도 분명히 보일 거예요. 중국에서 뭔가 트렌드 잡고 막 소비가 발생한다 그러면은 과거 엘지생건이 올라갔던 것처럼 아모레가 올라갔던, 올라갔던 것처럼 엄청 또 급등하는 섹터나 급등하는 종목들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주식을 투자하는 입장에서도 중국이랑 경쟁 관계에 있는 호와 불호, 장과 단을 따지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중국에 대해서는 매우 중요한 곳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투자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중국에 대해서는 좀 가볍게 어, 간식 맺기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내용이긴 한데, 중국 경기 상황과 중국의 지금 현재의 그 상황에 대해서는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